모두가 떠나버린 동네. 이곳은 재개발로 이미 주민이주가 시작된 곳입니다.
혜수, 혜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밥 없어서 기다렸나?
하지만 이를 알리없는 길고양이들도 아직 많이 살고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사람들이 떠난 자리에서 여전히 아이들은 위태로운 생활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재개발, 재건축을 하면 사람들은 떠나지만 거기 살던 동물들은 영문을 모르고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구조의 손길이 없다 보니 공사 현장에 깨진 유리 파편에 찔려 다치는 경우도, 굶어 죽기도 합니다. 사람을 잘 따르는 혜수, 늦지 않게 아이를 구조할 수 있도록 유기동물 부탁해에서 다급하게 고양이 임보처를 찾고 있습니다.
유기동물을 부탁해.